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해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부터 십 장 팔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 주셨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에 지쳐서 기운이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그러므로 너희는 추수하는 주인에게 일꾼들을 그의 추수밭으로 보내시라고 청하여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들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질병과 온갖 허약함을 고치게 하셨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첫째로 베드로라고 부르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도마와 세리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와 열혈당원 시몬과 넘겨준 가룟 사람 유다이다. 예수께서 이들 열두를 내보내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명하셨다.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오히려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거라. 다니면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을 고쳐주며 죽은 사람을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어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 구 장의 말씀 함께 읽으셨습니다. 음, 사람이 살아가면서요, 우리가 사는 세상의 가장 큰 고질 문제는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그 있는 것이 제 역할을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언론이면 언론 역할을 해야지, 언론이 그 찌라시 역할을 하면, 그리고 누군가에게 돈을 받고 광고해주는 역할을 하면 더 이상 언론 아닌 것이죠. 어, 법이 법 역할을 해야 되고요. 경찰이 경찰 역할을 해야 합니다. 또 검찰이, 검사가 법을 수호하는 입장이 되어야지 이익을 수호하는 입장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 법을 공부하고 온 사회에서 모범을 받는 판사가 정당한 사회의 잣대가 되고 기준이 되어야지 자신들 마음대로 그 누구도 이해 못할 판결을 하면 그건 문제일 것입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제대로 가르쳐야지 잘못된 것을 가르친다면 그것 또한 문제일 것입니다. 사람 고치는 의사가 사람을 고쳐야지 돈을 벌려고 한다면 그것 또한 큰 문제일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 사는 세상의 가장 큰 문제는요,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피해는 다 누가 고스란히 받습니까? 그 사회에 가장 힘없는 사람들이 그 피해는 고스란히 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 사는 세상이 그래요. 이 문명이라는 것이, 우리가 자랑하는 문화라는 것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려움 있고 불편한 것들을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발전된 게 문명이고 문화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문명과 문화가 발전할수록요, 오히려 사람 사는 게 더 힘들어지는 것이 오늘 우리 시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성경에도 조금 그런 흔적들이 몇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어, 히브리어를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 성서학자들 중에 일부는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집트라고 부르잖아요. 성경은 물론 그것을 또 한자어로 표기해서 애굽이라고 부릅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고 불렀을까요? 이집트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요, 어, 미츠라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의 미츠라임이라는 말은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정말 어, 세계 최고의 문명과 문화, 그리고 기원전 몇천 년 이전에도 이미 뇌수술을 할 정도의 놀라운 그 문명과 문화를 자랑했던 그 나라에서요, 그들은 노예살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혜택을 하나도 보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 이스라엘 사람들 기억에는 그 문명과 문화는 고통이었습니다. 왜냐고요? 그 문명과 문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은 그들의 생명과 그들의 가족의 생명을 담보로 노동해야 했고 착취당해야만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사는 시대도 그렇고 예수님 사는 시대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문명은 있고 힘은 있고 병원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끊임없이 사람들은 고통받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요, 어, 많은 그 넌센스를 갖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어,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굉장히 좀 편협된 그 민족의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마저도 그 유대인의 편협된 그 민족관념 그리고 신앙관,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다라는, 유대인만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런 편협된 생각을 입증하셨다라고 주장하는 유대인들도 있습니다. 어, 몇 절 때문에 그러냐면요. 오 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들 열두를 내보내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명하셨다. 이방 사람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사마리아 사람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아라. 오히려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거라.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보내시고 파송하시면서 그들의 임무는 무엇이었습니까? 세상을 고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방 사람에게도 가지 말고 조금 피가 섞여 있는 혼혈이었던 사마리아 사람에게도 가지 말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떼에게로 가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유대인만 가서 사역하라는 예수님도 어쩔 수 없는 유대인 아니었냐라고 반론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은 그것이 아닙니다. 이 본문에서는요, 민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이스라엘 사람에게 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이미 이스라엘은 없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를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 예수님 시대 때는요, 유대 지파와 베냐민 두 지파밖에 남아있지 않아서 공식적으로 나라 이름이 유대였고, 그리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유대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인이라는 호칭은 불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스라엘일까요? 그것은 그 앞에 나오는 표현이죠. 길 잃어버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민족 따지지 말고 어디 사는 거 따지지 말고 길 잃어버린 사람들, 이미 힘센 나라들에 의해서 힘센 권력에 의해서 삶이 붕괴되어지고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가서 무엇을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요. 병을 고칠 수 있게 해주셨고요. 나병 환자를 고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십 장 일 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셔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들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질병과 온갖 허약함을 고치게 하셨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권세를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때는요, 중세시대 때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권세를 받은 제자는 누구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사도들이었기 때문에 사도들의 후예라고 얘기하는 교황과 교황이 임명한 성직자 그룹, 고위 성직자들만이 그러한 권세와 권능을 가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찌 보면 권력이 그것을 그렇게 왜곡시킨 것이었죠. 그래서 그들에게 기도를 받고 그들에게 안수를 받기 위해서는 엄청난 헌금을 내고 엄청난 서비스를 하지 아니하면 안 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성직자도 아니고 많은 공부를 한 사람도 아닌데 신실했던 사람들, 정말 기도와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갔던 사랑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이 기도하면 병이 낫고 그들을 통해서 회복되어지고 삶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었고 그 말씀 따라 살려고 몸부림쳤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권력자들이 그러한 실제 참된 영적 능력 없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권위가 왜, 왜요? 그들이 아무리 기도해도 낫지를 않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고쳐지질 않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그들이 가르쳐주는 대로 따라 해보았지만 삶은 변하지 않고 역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권위가 무너졌습니다. 그때 그 고위 성직자들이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실질적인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지 않자 존경과 권위를 세우고 싶었습니다. 그때부터 발달하고 발전했던 것이 교회 건축이었습니다. 화려한 건축, 멋진 예술품, 그리고 정말 보기에도 아찔한 조각들과 그림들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그 건축과 눈에 보이는 조각과 그림들에게서 하나님의 성품을 느껴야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전한 율법에 하나님의 성품은 그러한 조각물에, 그러한 돌조가리에 그림 조각을 통해서 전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감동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 깊이 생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참된 능력과 권위와 영성은 거기에서 일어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에게 스스로 와서 자신들이 권위를 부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기도해 주는 것, 성서를 읽고 설명해 주는 것, 이것을 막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이었고 그 결과로 생겨진 것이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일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는요, 하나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마태복음 십 장에 주셨던 이 능력과 이 권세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이것을 우리가 믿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잘 안 될까요? 그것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을 통해서 우리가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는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셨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쳐주시는 사역에는요, 절차와 단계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치유에 필요한 요소들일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가르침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침이셨다라면 오늘 우리에게는 깨우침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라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들음이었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의 영과 우리의 삶 속에서의 깨달음, 그리고 그 깨우침이 필요합니다. 아, 이것이 바로 복음이고 이것이 바로 옳구나, 이것이 바로 맞는구나라는 마음의 각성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 가르침과 그 깨달음, 그리고 오늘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이 깨우침이 없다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들이 값없이 흘러가 버릴 것입니다. 가끔 교회에서 그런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고침받는 분들도 보았고 응답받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깨우, 깊은 깨우침이 없고 매일마다 날마다의 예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가르침에 대한 깨달음이 없을 때 그 받은 은혜를 그저 흘려버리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은총은 매일마다 새롭습니다. 우리의 삶이 매일마다 바뀌는 것처럼 주님의 은총은 매일마다 부어주시는 은총입니다. 오 년 전의 은총이, 십 년 전의 은총이 오늘 우리의 삶 그리고 내일의 삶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매일마다 새롭게 그 삶에 맞추어서 은혜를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과 환경이 바뀌어지면 주님은 이전과는 또 다른 모습으로 오늘 우리에게 거기에 맞는 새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겨야겠다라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요, 깨우침입니다. 매일같이 새롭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그 음성, 그 인도하심과 그 가르침에 매일같이 깨달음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시는 은총의 밝은 빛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것이 필요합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그것은, 복음이라는 것은요, 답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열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깨우침 속에서 정말 내 삶 속에서의 하나님 나라, 내 삶 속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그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인가를 깨닫게 되고 바라보고 그 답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사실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물음입니다. 무엇이 주님의 뜻이냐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 후배 중에 하나가 대학 연구실에 나와서 이 사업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저한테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물어봤습니다. 기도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니? 그랬더니 제 후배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형, 요즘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다 잘 돼서 나는 기도할 걸 별로 못 느껴. 기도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야기했습니다. 너 사업하지 마라. 여러분 그렇잖아요. 사업이라는 게 매일같이 새로운 환경, 새로운 변화, 뭐 끝없는 변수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요, 그걸 가지고 그 새로움에 맞서기 위해서는요, 그거를 인지하고 먼저 움직이고, 때로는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대처해야 되고, 때로는 그런 상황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쭉 뻗어나갈 수 있는 그 길을 보기 위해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이렇게 조율하면서 만들어 나가는 것이 사업인데, 기도할 필요를 못 느낀다라는 것은 이 친구에게 뭐가 사라진 것입니까? 문제의식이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문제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라는 게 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내 문제가 뭔지를 몰라요. 뭐 새벽 예배를 하든 철야 예배를 하든 정말 내 삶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당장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오늘 내 삶에 멀리 봤을 때 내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이고, 단기적으로 한 달 동안에, 그리고 이번 주간에, 그리고 오늘 하루에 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이루기 위해서 내 삶을 운영하고 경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고 기도한다라면 저는 그것이 중언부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근데 문제는요, 오늘 우리가 그 깨달음이 없고 알지를 못해요. 그게 무엇이 필요한지 모르고 어떤 것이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전문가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 상황에 맞춰서 어떤 것이 우선이고 어떤 것이 나중이고 어떤 것이 거기에는 얼마만큼 써야 할 것이가 맞는지가 그게 전문가거든요. 근데 오늘 정말 우리 삶 속에 중요한 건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가정이고 우리의 일터잖아요. 근데 이것을 무분별하게 기분대로 뭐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라는 건요, 내 삶을 정말 바르게 인식하시는 분들만이 중언부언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게 필요한 것이, 그리고 이번 주간에 우리가 가야 할 것이, 이번 달에 우리가 가야 할 목표가 어딘지, 그리고 올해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할지를 정확하게 깨닫는 것이 가르침과 그 깨우침과 복음이라면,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 이것이 내게 주님 중요한 것 같습니다. 때로 그것이 우리에게 잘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 일이 많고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하니까 내 마음이 혼란해서 도무지 집중해서 제대로 보질 못합니다.
전쟁을 하는 군인들이요, 그 장군들이 고민 고민하는 게 있습니다. 그 전선에서 여러 군데서 도발이 벌어집니다. 전투가 벌어지죠. 그런데 지휘부가 고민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주공이 어디냐라는 것입니다. 적의 주력 부대가 과연 어디로 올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정될 때까지 본 부대를요, 투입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기다립니다. 이것이 바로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복음은 우리의 삶을 분명하게 보게 합니다. 문제가 무엇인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분명히 깨닫게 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응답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응답을 보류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오늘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질 때 오늘 우리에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되어졌을 때 온갖 질병과 온갖 아픔을 고쳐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역사와 은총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사가 입증하는 것이 이 권능은 고위 성직자들이나 어떤 조건을 갖춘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복음 앞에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에 충실한 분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이 권세와 능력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분들이 살아야 할 삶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십 장 오 절과 육 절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문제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 답도 보입니다. 그 문제와 그 답을 우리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그것을 가지고 이웃들과 함께 나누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서의 기독교인은요, 세상 속에서의 그리스도인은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이기 전에 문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답을 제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평화의 사람이고 빛된 사람일 것입니다. 복음 전도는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에 가자고 권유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요, 복음을 통해서 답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어디에서 시작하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에게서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길 잃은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가라.
민족의 열두 민족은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열두 제자를 다시 세우셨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십 장 오 절 육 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은 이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새 공동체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 이뤄나가라는 것입니다. 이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주님이 주시는 복음을 듣고 삶을 치료함 받은 사람들이 세상을 치유하며 나아갈 때 오늘 우리의 삶도 더욱 온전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이 능력이, 주님께서 주신 이 권세가 오늘 우리 안에 있음을 믿고 고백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깨우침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이루어질지 보게 하셔서 우리 삶에 걸어갈 방향, 그 목적에 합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그 길 걸어가기에 부족한 것들이 많지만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세상이 아니라 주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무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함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이 치유되어지고 오늘 우리가 치유되어짐을 통해 세상 우리의 이웃들의 삶을 돕고 치유해주는 해답의 사람들, 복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믿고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의 은총 주셨습니다. 주님 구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과 깨달음 주셔서 이 믿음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믿고 고백하게 하심을 통하여 능력과 권세로 주님 앞에 그리고 세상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의 삶, 우리의 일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주님이 세워주신 그 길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 도달하기 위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무엇을 해야 할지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보게 하여 주시고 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떤 곳 어느 자리에 서든 해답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치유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회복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빛된 자녀로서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